어? 은호네가 잡으면 2등인데?
뭐야, 은호.
어.
야, 은호 안 뛰었어?
야, 은호가 잡으면 2등이야?
아, 그런 거야?
진짜로?
어, 그러네요.
진짜
왜 갑자기 빡겜 됐어?
야, 아니 갑자기 이렇게 됐어.
같이 가, 같이 가.
아니, 너가 뛸 때 나도 가야 되는데. 아니 안 돼. 아니 뭐 발이 움직이지 않아.
그러니까 초장에 다 이기고 이따 쉬어야 되지 딱 스쿼드야.
나 팀 노인 스쿼드야.
어? 뭐라고 마지막에 뭐라고 해버리고. 아, 형! 아니.
아니, 야, 동철이도 가고 싶어.
야, 애 키워봐.
마음은 가 있었어.
이게 발이 잘 안 움직인다고.
기도.
야, 또
바로.
뒷발이 뒷발이 나와.
좋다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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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민성!
아니, 많이 늘었어. 저 친구 아주 많이 늘었어. 배터리가 나오네.
한번. 기수야 울렸어. 왜 그래? 와!
시간 보고 있지? 56분까지.
승차기 할게, 승차기. 56분이에요.
와, 야!
여기서 이긴 사람이 2등이야?
2등 결정전이야?
여기서 데이터는 입력해야겠다.
인성이요?
흰색부터 차요, 흰색부터.
우리가 먼저 차, 우리가 먼저.
흰색부터 차요.
기수야 막아라. 형 차실래요?
아까 민성이 좋아하는데.
아니, 누가 먼저 시작했어요?
우리가 남아 있었어.
아, 그러니까 니네하고
이거 4명, 4명이 다 차는 거잖아.
다 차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이거 한 명.
하나.
어차피 못 내면 끝이야.
끝난 거야? 시간.
한 명이야, 이건 한 명.
누가 차?
지우.
아, 지우.
과연.
와, 미쳤다.
야, 이거
야, 이거
많이 쫄았는데.
미쳤다, 미쳤다.
어? 아니야, 끝나. 비기면은 끝나지.
미쳤다, 미쳤다.
무조건 넣어야 돼.
힘들어간다.